취업은 해커스, 대기업 해커스, 공기업 해커스, 최종 합격해버렸어, 가자!
에피소드를 먼저 구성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항상 문제 상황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뭐 도전에 대한 부분이든 창의에 대한 부분이든 고객의 맞춤 혁신에 대한 부분이건 뭔가 문제 상황이 없다면 이걸 이끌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문제 상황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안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맡았고 어떤 동기부여가 되어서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서 결과가 어땠는지, 그걸 통해서 얻은 점이 무엇인지 정도까지 만들어 주실 수 있으면 되겠죠. 한번 볼게요. 자, 문제 상황을 한번 볼게요. 창업 동아리 활동 당시에 교육 행사를 기획해서 각 지역 담당자들에게 홍보를 했는데 6명 팀 구성원들의 팀워크도 좋았고 각자 맡은 역할에 충실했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결과를 예상했지만 아무 곳에서도 연락이 오지 않아서 당황스러운 상황이었대요. 문제 상황이죠. 같이 노력을 했는데, 같이 팀워크를 만들어냈는데 성과가 좋지 않은 거죠. 나는 생각을 한 거죠. 이유 없는 결과는 없다. 이게 바로 객관성에 대한 부분들, 그쵸? 정정당당에 대한 부분일 수도 있어요. 정당한 부분, 투명한 부분, 그쵸? LG 정도 경영. 아무 곳에서도 연락이 오지 않는다면 분명히 우리 쪽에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 기획자의 시각이 아닌 담당자의 시각으로 기획안을 하나하나 되돌아보았고 문제를 발견했다. 자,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담당자의 시각, 고객 중심, 고객 중심의 혁신으로 연결할 수 있겠죠. 어떤 식으로 해결했는지, 자, 여기서 직무 역량이 많이 나오겠죠. 우리의 기획안은 교육 대상자인 학생에게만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 이를 채택하는 담당자의 입맛을 반영하지 못했음을 깨달았고 각 지역 담당자들의 나이나 성별 특성을 고려해서 아예 기획서를 기관마다 다르게 제작을 해서 보냈대요. 그리고 이 점을 반영하지 못했음을 질책하기보다는 이러한 사례를 바탕으로 앞으로는 타겟을 담당자, 대상자 two track으로 나누기로 협의를 했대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기본적으로 담당자들의 입맛에 하나하나 맞춰서 기획서를 기관마다 다르게 제작하는 성의, 꾸준히 노력을 배양하는 정정당당함, 그리고 고객 맞춤형, 그리고 협업에 대한 부분까지도 다 연결할 수 있겠죠. 그 덕분에 21곳 중에 4군데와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고 스스로에게 문제를 발견하고 객관화를 통해 유연하게 대답을 찾는 나의 관점이 시행착오를 극복하고 좋은 성과를 내는 창의력의 일환이라고 느꼈다. 그럼 창의, 자율창의에 대한 부분까지 같이 가는 거죠. 에피소드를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들, 문제 상황을 내가 주도적으로 해결했던 경험, 가치관만 잘 넣어서 만들어주시면 실제로 LG웨이 같은 경우는 가치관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이 부분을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AI 면접 통해서 결과지 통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뭐 네이버에 AI 면접 사전 체험 이런 거 치면 쫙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번 체험해 보시고 결과지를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가치관을 잘 녹인 에피소드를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
자, 1번 직무와 연관된 수강 과목 및 경험을 간략하게 기술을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자, 천자죠. 직무 관련 지식 경험. 자, 그러면 수강 과목에 대한 부분과 경험에 대한 부분을 나눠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러면 지원 직무 수행에 필요한 역량을 일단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경영기획이라고 한다면 전사 경영기획, 뭐 성과 관리 이런 여러 가지 업무가 있을 거고요. 그쵸? 뭐 영업 마케팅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런 부분에 맞춰서 일단 지식 파트를 이 해당 과목의 목적과 내용, 그쵸? 내가 실제로 이쪽 관련된 직무 관련된 과목을 들었다. 조직행동론에 대한 과목이다. 그러면 해당 과목의 목적과 내용 이런 거는 그 학교 홈페이지 같은 거 가시면 되게 잘 나와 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얻은 역량과 인사이트. 이걸 통해서 이 과목을 통해서 어떤 인사이트를 얻었는지 그리고 이 과목이 실제로 업무를 할 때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이 세 가지 항목을 꼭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경험 항목은 실제로 천자기 때문에 지식 파트로 다 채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경험 항목은 예를 들어 만약에 영업 마케팅이다 그러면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창업 동아리 프로젝트 그대로 여기다 쓰시면 되겠죠. 그쵸? 직무 관련된 부분이니까. 경영계획도 사실 쓸 수 있어요. 보고서를 작성을 할 수 있고 내가 실제로 전사적인 기획 그리고 내가 보고서를 작성해서 기획서를 뿌린 부분들이기 때문에 똑같이 쓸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기술 직렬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지식 파트에서 프로젝트 했던 경험 같은 것들을 같이 넣으셔도 되겠고요. 공모전이나 아니면 뭐 동아리나 인턴 경험 같은 것들을 같이 넣어주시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경험 파트는 실제로 어떤 이게 직무 관련해서 뭐 배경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떤 문제 상황이 있었고 어떤 역할과 어떤 행동을 해서 어떤 역량을 얻었는지 그리고 성과는 어땠는지 정도로 기술을 해주시면 충분하겠습니다.